주원아, 소원아, 여기 무슨 역이에요? 어?
종합운동장.
종합운동장. 우리 오늘 여기 왜 왔지?
그거는 종합운동장 말만 들어도 알잖아.
<laughs> 오늘 포켓몬 페스티벌 한다고 해서 왔어. 우선은 종합운동장 내려서 9번 출구로 나간 다음에 조금 걸어야 돼. 제일 수영장까지래. 우선 걸어가 보자. 동남문 게이트로 가라고 합니다. 저쪽으로. 이 종합운동장역 내리니까 페스티벌 그 스태프분들이 길을 알려주셨어요.
나 여기가 어딘데?
일로 들어왔어요.
피카츄 벌써 한 마리 잡았고 이제 한 마리만 더.
어? 잡았어 뭐?
피카츄. 엄마, 여기가 어디야?
여기로 가면 된대. 우선
여기 포켓스탑에 딱 써있어. 포켓몬 페스티벌 2022.
포켓몬고 들어가니까 지금 뜨는 거예요?
여기 뜨던데?
가보세요. 들어오니까 음식물은 무조건 안 된대요.
일단
그러니까 우리 밥을 안 먹고 배가 고프긴 하겠지만 음식물은 여기서 먹을 수가 없어서 음식은 못 먹고. 네.
다 잡았는데?
그거는 뭔지 모르겠어. 엄마는 잘. 뭐가 지금 잡히고 있어?
응.
어디로 가봐야 될까? 절로 걸어가 보자.
이게 대체 뭐야?
주원아, 갤럭시 Z 플립 4 구경할까?
사자. 아니, 사자.
어?
안 살 거면 가.
사진 않지. 지금 문이 안 열려있네.
안 살 거면 가.
네가 Z 플립이 필요 있으세요? 엄마도 없는 Z 플립을?
있어. 아니, 잠깐만.
어?
여기 오니까 피카츄 많이 나오네.
뭐가 있어?
피카츄.
피카츄 봐봐. 피카츄가 지금 몇 마리예요?
잠깐만. 이거 리더, 잠깐만. 여기, 안 보네?
응?
지금 플리프 잡으면 비죽이거든. 여기 한 3마리.
세 마리가 보여?
아니, 그런데 여기 많이
뭐 여쭤보니까 포켓몬 고조는 동남문 게이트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 그러고, 포켓몬 있는 저 피카츄 존은 우선은 요 계단 올라가서 어디로 가라고 하네. 그치? 비가 조금씩 부슬부슬 내려서 소원이가 우산을 폈습니다. 포켓몬 우산이네. 맞아. 제일 수영장이래요. 여긴가 봐.
이쪽으로 가봅시다. 어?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 뭐 하는 데일까? 일로 가봐. 여기, 어? 뭐라고 시원해?
팝업
팝업 스토어가 저기 보이네요. 걸어가 봅시다.
포켓몬 카드 사주면 안 돼?
네, 오세요.
포켓몬 카드 사주면 안 돼?
우선 가봐. 가서 구경 좀 해봐.
응.
이제 슬슬 피카츄가 저기 대형 피카츄가 보이기 시작하네.
여기서 피카츄 잡을 수가
응? 풍선이야, 소원아? 여기 오니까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여기 피카츄 여기서 잡으면은 사탕
그래, 사진 찍자.
5개 줘요. 여기서 피카츄.
뭐 한다고, 주원아?
사탕 5개 줘, 원래.
사탕 5. 소원아, 저 앞에 피카츄 엄청 귀여운 피카츄들이 엄청 많아. 그치?
레이드는 없네. 베나세크도 구경해볼래.
우선 저쪽에 가보자. 생각보다 근데 좀 작지 않니?
아닌데? 아니,
우리 엄마가 생각했던 규모보다는 솔직히 좀 작아서 실망스럽긴 하다, 야.
아니야, 나는 좋아.
소원이 좋아.
우와, 틀린다.
봐봐.
틀린다.
짜라라라라라라라.
피카츄가 엄청. 엄마, 저기 피카츄다.
소원이 여기 서봐. 까쭈? 이브이도 있고, 다 있네. 요 뒤에 숨어있네.
피카츄 EV 이상해씨, 그 누구였지? 나물배리였나?
너. 대형 포켓몬, 아, 피카츄. 응? 이거는 뭐예요? 어? 무슨 곰?
이분!
이분 곰? 찍었자요? 응? 이브이? 아까 이브이 찍었는데요. 기다려보세요.
일단 그러면
포켓몬 스토어 들어가려면 저기 현장 방문 접수 안내 요걸 해야 된대요. 우리 지금 대기 인원수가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서 뭐 사줄 거잖아. 카드 사줘, 카드 사줘, 카드 사줘, 카드 사줘, 카드 사줘, 카드.
카드? 주원이 카드 사고 싶다고?
엄마 아까 왜 5개 줬는데 지금 카드 사줘. 그러면.
몇 마리 잡았어?
팝업스토어는 예약했고 그동안 이제
여기 음식물 반입 금지 대신 여기 먹을 데가 좀 있네요. 아직 완전 다 너무 일찍 와서 문은 다 안 연 것 같아. 이따 배고프면 여기 와서 사 먹으면 되겠다. 소원이 우산 써요. 피카츄 잡으면 무슨 선캡을 준다 그래가지고 그 뒤로 가고 있어요. 들어가, 수원아. 안녕하세요.
발밑 조심해주세요.
네. 여긴가 보네. 오빠 뛰어간다. 여기가 포켓몬고 존이래요. 수원이 선캡 받으러 왔어요. 엄마.
씌워줘, 나 슬리브.
어?
슬리브 넣게 이거.
이벤트에서 요 모자랑 카드도 받았어요.
아, 카드 그런데 나 슬리브.
인스타 슬리브 도장도 찍었어요.
아니, 잠깐만 뜯지 마. 슬리브 해놓게.
나오세요. 절로 가자 우리. 우선 복잡하니까.
야, 뜯지 마. 야, 아니 그렇게 뜯으면 안 되지.
뭐 나왔어?
한 개밖에 없잖아.
박사의 연구네.
아니, 한 개밖에 없잖아.
하지 마세요. 아주 당황스럽습니다. 아, 일로 와. 자, 소원이도, 엄마가 다행히 인스타 계정이 두 개여서 소원이도 카드 받았어요.
박사의 연구.
평화롭게.
이거 어차피 제가 썼어요.
소원이 여러분,
소원아, 네 카드 보여주지 마. 아, 어차피 업로드 늦게 될 거지?
그게 뭔데, 그거 하면은?
아빠 대박!
응.
이거 이렇게
뭘 줘?
일단 가자.
소원이는,
난 연구박사야. 이거 똑같은 거야, 다.
같은 거 나왔어? 다 같은 거가 나왔나 봐.
아빠 이거 어떻게 나가? 엄마 이거 다 한 개씩 똑같은 거야, 다 한 개씩.
그렇구나. 박사의 연구.
박사의 연구.
사진 찍을까요? 네. 네, 아직 안 왔어요.
15분 전에 오래.
가보세요. 네, 거기도 갈게요.
엄마 배추전이다.
저기 문자 카톡에 왔어요. 대기 팝업스토어 포켓 뭐 저거?
아, 저거. 아, 포켓스타, 포켓스타. 아, 포켓스타.
사진 찍자고? 그럼 가봅시다.
이것 좀 버그 걸렸어. 봐봐, 버그.
버그가 왜 걸려?
여기 봐봐. 두 개가 됐어. 2번이
들어왔어요. 한번 쭉 보자. 뭐뭐뭐가 있는지.
카드는 다 파는 거야?
귀엽다 이거. 가방. 서원아 가방 귀엽지? 천천히 보자. 옷 옆에 가방도 있어요. 노트도 있고 머리띠, 인형. 카드는 어딨어?
이렇게 다 찍고 나서
어? 카드는 저쪽에 있어.
포켓몬
응?
6만 원.
카드 근데 거의 다 빠졌다. 그치. 그러네. 응? 이거는 그냥 선풍기랑 차량용 쿠션이래. 응? 응? 이거 그냥 인형. 그냥 봉제 인형. 그냥 인형이야.
귀여워.
소원이는 메모지 이렇게 가방에 장바구니에요. 이거 사고 싶대요. 여기다 넣어놔야 돼, 소원아. 주원이는 없대. 카드가 다 없어. 주원이는 수첩 하나 사고, 주원이는 메모지 하나 샀어요. 생각만큼 물건이 또 많지 않았고 카드가 별로 없어가지고 주원이가 카드 사고 싶었었는데 못 샀어요. 응? 아니 분수 본다며 서원이. 저거 그리고 만들어. 어? 일로 가보자. 모자 헬멧 만든다니까 만들어봐. 어?
이렇게 똑같은 번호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헬멧이다.
하나 한번 먼저 해볼게요. 여기 1번 있죠? 이것 몇 번? 1번.
들었어?